당뇨 있으신 분들 오늘 내용은 꼭 기억하세요. 당뇨가 있다면 이 음식 세 가지는 정말 위험합니다. 첫 번째, 흰쌀, 흰빵, 라면입니다. 이 음식들은 몸에 들어가면 바로 당으로 변합니다. 그래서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려버려요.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 손상 위험이 커지고 합병증 가능성도 높아집니다. 두 번째는 과일 주스입니다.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죠? 하지만 과일 주스는 섬유질은 빠지고 당분만 잔뜩 남아있습니다. 결과는 혈당 급상승입니다. 세 번째는 떡, 빵, 과자류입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올라가 버립니다. 그리고 낮 시간 내내 혈당이 불안정해지게 만듭니다. 그러면 당뇨 환자는 뭘 먹어야 할까요? 통곡물, 단백질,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몸에 훨씬 안전합니다. 오늘 내용 꼭 기억하세요. 당뇨는 관리가 중요합니다. 하루 식습관이 건강을 지킵니다. 부모님과 가족분들께 꼭 공유해 주시고요. 내일도 시니어 건강 꿀팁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